집에 들어와가지고 엄마랑, 엄마는 저기 있는데 이모랑 자고 있어요. 옆에. 둘이 친하네. 그리고 밖에 부엉이 소리 들리는 거 보여드릴게요. 부엉이가 지금 소리가 들리는데 여기 굉장히 큰 부엉이가 돌아다녀요. 강아지들이 새끼 때는 이 전봇대에 앉아가지고 강아지들을 노립니다. 부엉이가. 지금 소리 들리는지 모르겠는데 전 들리거든요. 이게 부엉이 소리예요. 부엉이가 팔을 피면요 사람보다 더 커요. 그래서 이제 강아지들 새끼 때는 막 돌아다니잖아요. 그러면은 부엉이들이 데리고 갈 수도 있어요. 망고 씨. 망고랑 똘마리랑 색깔이 똑같네. 얘네들이 백구인데요. 색깔이 어느 순간에 변해요 또. 그리고 또 어느 순간에 하얘지고 털갈이 할 때마다 또 변해요. 우리 도도 새끼 새끼 강아지 많이 컸나? 아침에 담배도 들고 있고 커피도 들고 있고. 이거 봐 새끼들. 야, 젖먹여 안돼. 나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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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지마. 이렇게 젖먹이다가 어미개가 이렇게 나오면은 이 새끼 짖는 것 봐. <laughs> 새끼들이 야 젖먹이다가 이렇게 냅다 나오잖아요. 그러면 새끼들이 젖 물고 있다가 밖으로 딸려 나와요. 얘네들 봐, 다 많이 컸네. 아이고, 앞에 보이니까 얘네들 다 일어서 있네 이제. 새끼들 돌봐. 빨리 들어가서 젖 달라 했잖아 엄마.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야, 망고. 망고는요, 얘는 얘 새끼들이 되게 귀여운 거야. 근데 도도 때문에 얘가 들어가질 못해요. 지금 들어가고 싶어 새끼들 보고 새끼들을 계속 쳐다보고 있어요 얘가. 근데 여기 들어가고 싶어가지고 지가 들어가고 싶은데 망고 이제 도도가 혼내요. 망고 못 들어가게. 새끼 돌봐. 망고 자고. 너 안 데리고 갈 거야 이제. 오지마.